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할아버지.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전화 주셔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시기는 어렵지 않으셨을까요?
설명해 주신 대로 오니 어렵지 않았어요.
차를 거의 드신 것 같아서 여쭙겠습니다. 어떤 일로 상담을 신청하셨을까요?
제가 요즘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어서요. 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충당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힘드셨겠어요. 먼저 현재 어떤 지원을 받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국민연금으로 매달 오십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월세와 생활비를 다 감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해요. 기초연금도 받긴 하지만 여전히 부족해요.
기초연금은 얼마 정도 받으세요?
약 삼십만 원 정도 받습니다. 그걸 다 합쳐도 생활비가 너무 빠듯해요.
알겠습니다. 김 할아버지께서 받을 수 있는 다른 지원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는 봤지만 신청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시도해보지 않았어요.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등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격요건이 맞으시면 신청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소득과 재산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김 할아버지께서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신청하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
소득 증빙자료, 재산 내역서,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제가 필요한 서류 목록을 자세히 드릴 테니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절차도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서류 준비해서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네, 서류 준비가 어려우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리고 다른 지원 프로그램도 함께 알아볼게요. 노인 일자리 지원 프로그램이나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가요?
네, 일자리 프로그램도 관심이 있습니다. 아직 건강해서 가벼운 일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은 지역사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주로 경로당 관리, 공공시설 청소, 환경미화 등의 일입니다. 신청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니 다행입니다.
천만에요. 할아버지께서 더 나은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준비하셔야 할 서류 목록과 일자리 프로그램 신청서도 함께 드릴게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뵐 때까지 잘 지내세요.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김 할아버지.